인벨 안 오네, 블리츠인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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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우. 선 넘지 말자고 내가 말했지. <clears throat> 이마. 맛있다! 아니, 캐리님, 이걸 나한테 줘? Thank you! 야, 이거 내가 캐리할게. 어? 아, 나이스. 막타 잘 쳐야 돼요. 길막하지 말고. 나이스! 야, 이 판, 그냥, 야, 그냥, 얘들아. 그냥 파밍만 해. 나 이제 캐리해줄게, 그냥. 버스 타, 버스. 안 들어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았는데, 이거. 미안. 잠깐만요. 나이스, 다행이다. 쏘리. 누구 킬이야? 징크스 킬이야? 그래도 다 잡았으니까. 오케이. 미는 건 진짜 아닌데. 잘가.
처치했습니다.
벌칙공이 좀 세긴 하거든요, 아리님. 방심하면 안 될 듯? 아, 네. 잠깐만요. 나이스. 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라, 친구야. 뭘 이모티콘을 하고 있냐, 친구야. 이러면 다시 미드 갈게요. 나이스. 채굴을 할까? 저걸 도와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 욕심인가, 이거? 여기. 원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루덴이에요, 이게. 오케이? 부탁드릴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봐봐, 이거 원래 초기화 안 되는데 초기화 되는 거 개꿀이네 그냥. 이 판 지면은 솔직히 뭐 나 때문에 지는 거지 뭐. 후추거든요 저. 궁 써라. 여기 궁이 없구나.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궁 한번 축포 날려주고 빵! 까비. 아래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잠깐만요. 정말 있었는데 미안.
파괴했습니다.
이런 짓을 한두 번 해보는 줄 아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어라. 나왔으면 좀 아니지 이건. 살짝 무리해볼까?
적이 학살 중.
아, 네, 괜찮아요. 제압 아니어서 나쁘지 않긴 해요 이번엔. 쏘리. 이거 지면은 조금 나 할 말 없겠는데. 아, 시야가 없어. 이렇게. 아니, 애쉬공 얼로 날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지금 어딨음? 뭐야, 112형 뭐야? 아리 잡무가 1등이라고요. 감사합니다.
주인공처럼 종도 없는 세상.
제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치형! 형 희생 뭐야? 와, 아리 잡은 건데. 그래브는 못 잡았네. 그래 때문에. 빵! 야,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얘들아. 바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바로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전장의
나왔어. 이렇게 센데. 이렇게 센 공, 이렇게. 제가 뻥! 세죠? 이게 극딜 사일러스입니다. 뭐고 이게? 아, 잠깐만, 스킬샷 뭐야? 아, 오케이, 잡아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스킬샷 뭐야?
전장의 지배자.
주시! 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와, 간만에 하드 캐리 했네, 그냥. 와, 이거는 뭐, 명예 4개 받아야죠. 뭐지? 튕겼나? 근데 르블랑 그웬이 그렇게, 르블랑 그웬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무섭지는 않은데? 개압박을 그렇게 막 느끼는 정글은 아니어가지고. 아니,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래, 가네로밍에는 태어나서 처음 당해보는데요? 아니, 어떻게 이 타이밍, 근데 어디로 온 거야? 이런 거구나. 그래서 뒤를 당하면 안 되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어쩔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안 돼, 어? 노플. 제발 한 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했는데, 드래곤 노플. 라카 형이 죽었네? 아, 이거 죽겠는데? 라카이가 여기서 튀어나오냐? <coughs> 할만한가? 나이스, 잘 피했다.
오, 이거야, 이거야. 다니카 X. 훈련복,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야, 야, 야. 드래곤 한다. 나이스. 뭐야, 느낌이 있는데요? 잘했다, 베인 형.
뭐, 이것도 일종의 경험이겠지.
베인만 지키자. 찾았나? 아, 제압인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까비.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 건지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깨달았어.
미안. 내가 잡긴 할 텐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다행이다. 아, 미안하다. 이걸 매우 못 맞추네. 일단은 제압 먹긴 했어, 그래도. 오히려 늦게 잡아가지고 제압 더 맛있게 들어온 것 같은데? 돈이 좀 많긴 한데. 아까 위험한데, 이거? 두 분 궁뺀 스노우볼이다. 다행이다. 아이고, 몇 초야?
후회는 피할 수 없겠지만 언제까지나 도망치지 마.
타워! 제발! 야, 그게 있다. 와, 우리 bottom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이게. 나이스, 자. 못난 미드가 미안. 아, 못난 정글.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 써줄 수도.
후회 없이 살겠어.
근데 이거 잡을 수 있긴 한데, 텔 쓰면 미드가 뚫리는데? 아, 어떡하지? 형이 막아봐. 이거 잡아야지.
육체도 영혼도 충족됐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맞지? 나 근데 킬 좀 많이 먹고 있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매우 5초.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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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그냥 아무나 박아. 나이스. 괜찮은데?
나도 변하지.
공 박으면 안 되는 거야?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와, 무빙 뭐야, 이 형.
아군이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매혹이 안 맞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버릴걸. 빼야 될 것 같은데? 한 대. 아! 저게 안 죽어?
죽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앞라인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나 궁 없긴 한데.
미안. 나 포지션이. 아니, CC가 바로 풀리는데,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한탄 빼고. 야, 바로 갈래? 응, 가야지, 가야지. 아니, <laughs> 좀 심한데, 이거는? 나 공 있긴 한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사람이 다 온다. 두번 오는 거 아니야? 아, 다행이다. 야, 빨리 두번 온다, 두번 온다. 형 두번 오는데? 피해! 아! 근데 박으면. 아니, 아니야. 저, 뭐야. 두번 어딨어? 여기 있네. 좀 맞아. 나이스. 두번 맞췄네. 뭐야, 근데. 갈린이 형, 왜 이렇게 CC가 바로 풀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인생이 정말 멋지다니까.
제발 좀 죽어. 와, 진짜! 나 힐 좀. 노플. 와. 아니, 저 형은 가린 형 말이 안 돼. 이 판은 그냥 진짜 운이 너무 좋은데? 아니, 그만하세요!
전장의 지배자
와, 공박, 그냥, 바이언 공박해야 돼. 와, 근데 소라카 레전드네. <laughs> 소라카 근데 뭐야? 사기챔인데, 그냥. 이게 바이알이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미안. 시간만 끌어볼게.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 깨긴 했는데, 그래도.
근데 그냥 없으면 베인 잡을 사람이 있는데? 그치? 와, 뭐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와, 나이스 공백. 야. 베인. 가렌 노궁인데. 와우. 이거까지 하면 인정. 와, 이거까지 하면 인정. 아, 까비. 아, 너무 잘했는데, 까비.
자꾸 괜히 웃음이 기운다.
까비야. 어? 아, 그렇게 됐네? 아, 미안. 아, 이런 무빙이. 근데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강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쳤다! 수락하는데 왜 이렇게 사기냐? GG! 아, 내가 bottom 잘했다. 아까 많이 당했는데. 이거는 근데 제가 매혹을 좀 못 맞추긴 했어요. 인정. 이 판은 <clears throat> 매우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네. 아니 근데 이게 미드 입장으로서 2렙 때 저렇게 top 가렌한테 당한 거 좀 그거 크긴 했어요. 르블랑 템 사고 오고 심지어 킬도 르블랑이 먹어가지고 이라인 밀고 내려온 거야? 이라인 밀고 내려왔네. 와, 근데 라인 푸시 뭐야? 와, 완전히 엿다 박았으면은 가렌 캐치했을 것 같은데. 와, 미아피 한번 찍긴 했는데.
퍼스트 블러드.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사냐 이거.
미치고 마는 걸까?
근데 그래도 이거 때문에 top이 좀 편하게 게임하긴 했어요. 유치하고 정화 빠져가지고.